여러분은 설득을 잘 하시는 편인지 모르겠네요. 상대방을 설득하기 위한 노하우가 있습니까? 라고 사회자가 묻습니다. 그 질문에 어, 그 자리에 나온 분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제 답변은 너무 평범할 것 같은데요. 우선 잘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최초의 여성 외교부 장관이자 이번에 이제 주미대사로 내정된 강경화 전 장관의 말이에요. 그분은 이제 수많은 외교의 현장에 있었고 또 실제로 외교를 잘 진행했던 분의 또 그 이야기라고 생각되어서 귀담아 듣게 되었습니다. 외교, 뭐 실제로 우리가 외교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잘 알 수는 없지만 정말 칼을 들진 않았지만 칼을 든 것과 같은 그런 아주 전쟁터와 같은 자리이겠죠. 서로 간의 국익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그런 자리일 거예요. 어느 한쪽도 전혀 밀릴 생각이 없고 자기네 국익을 위해서라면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이라도 더 얻어내려고 하는 자리일 겁니다. 그 자리에서 내가 조금만 잘못하면 나 혼자만의 고통이 아닌 전 국민에게 고통이 돌아간다는 생각을 하면 정말 중요한 자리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최대한의 우리의 요구를 관철시키고 그들에게 그것들을 들어줄 수 있도록 만드는 것 중요하겠지요. 그 과정에서 그분이 이야기한 건 가장 기본적인 것이 잘 듣는 것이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내 쪽의 요구를 말하는데 급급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이라도 내 것을 더 관철시키기 위해서 말하는 것에 혈안이 되기보다는 상대의 생각과 요구가 무엇인지를 잘 듣는 것부터 시작된다. 그것이 설득의 중요한 열쇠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우리는 상대를 설득하려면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많이 이야기해줘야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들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듣는 것이 중요하다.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시나요? 실은 신앙에서도 듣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매번 들으셨겠지만 들어야 된다. 하나님 말씀 잘 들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대충 듣거나 일부만 듣거나 또 완전히 다르게 들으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엉뚱한 방향으로 가게 돼요. 얼마나 듣는가, 그것이 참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듣고 듣고 들어라. 아, 들은 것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세 번이나 강조하나 보다. 예. 그런 의미일까? 예. 끝까지 한번 얘기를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솔로몬 이야기로 이제 시작된 역대하 이야기를 나누었었어요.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고 나서 백성의 지도자들을 다 모으고 기브온에 있는 산당에 가서 제사를 드리게 되죠. 천 마리의 번제물을 드리게 됩니다. 그 천 마리의 번제를 드릴 때, 제사를 드릴 때 솔로몬은 돈으로 그냥 때우는 예배가 아니라 자기가 직접 가서 그곳에서 정성껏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제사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묻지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솔로몬은 겸손하게 하나님께 구하지요. 하나님, 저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택하여 왕의 자리에 세우시긴 했지만 저 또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하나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 제가 하나님의 백성을 잘 심판하고 그들에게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라고 구한 것이죠. 자기를 위하지 않고 자기의 높아짐을 구하지 않고 자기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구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솔로몬의 대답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구하지 않았던 것까지도 넘치도록 부어주셨지요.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그렇도록 평생 원했던 그 성전을 완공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겠지요. 에이, 왕이니까 뭐 시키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사람들 부르기만 하면 다 되는 것 아니야? 뭐 재료만 있으면 성전 만드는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됩니다. 만약 그것이 가능했다면 다윗이 짓고도 남았겠지요. 열두 개도 더 졌겠죠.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즉위하고 나서 사 년째 되던 해 이월에 성전 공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심 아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성전이 지어져 가는 거예요. 건물을 짓고 그 안에 채워질 그 성물들 하나하나를 정성껏 만들어서 성전을 지어 갑니다. 칠 년이 걸려서 십일 년째 되던 해 팔월 드디어 성전이 완공이 돼요. 그리고 그 완성된 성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봉헌식을 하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솔로몬이 드린 그 천 마리의 번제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제물이 하나님 앞에 드려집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온 제물이 드려지는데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의 제물이 드려지게 되는 것이죠.
뭐 지난주 사진에서 보았지만 제단이라는 것이 뭐 그렇게 큰 제단이 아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 많은 제물을 다 드릴 수 없어서 성전의 앞들을 아예 구별하여서 그 앞들에서 제물을 바치는 그 정도의 큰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 봉헌식에서 중요한 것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입니다. 그것이 육 장에 나와요. 그 육 장에서 솔로몬이 한 기도가 너무 중요합니다. 솔로몬이 어떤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는가 하면 백성을 대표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데 그 내용은 길지만 요약하면 언제든지 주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찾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라는 것이 요지입니다. 그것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그 기도 들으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솔로몬이 처음에 백성을 다스리는 왕, 잘 판결하는 왕이 되기 위해서 자신의 것이 아닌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한 지혜와 지식을 구했던 것처럼 그 마음 고스란히 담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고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 그 기도 꼭 들어주시고 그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는 성전을 자신의 업적이나 자랑거리로 삼지 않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장소라는 본연의 그 의미를, 목적을 이루어 가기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드린 그날 밤, 솔로몬을 이전에 찾아오셨던 그 하나님이 또 한번 찾아오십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그때에 주님께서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내가 이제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가 제사를 받는 성전.
성전으로 삼았다. 아멘. 솔로몬이 가졌던 그 마음, 처음에 왕의 자리에 오르면서 가졌던 그 마음과 지금 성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드렸던 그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성전을 향한 그 뜻이 하나 되어서 비로소 건물이 완성되어서가 아니라 비로소 그 안에 성전의 의미가 완성되어 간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들었다. 내 기도를 내가 들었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냥 들리니까 듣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귀를 기울이고 경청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에이, 이건 솔로몬이니까 그렇겠지. 왕이니까, 뭐 대단한 사람이니까, 유명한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들의 기도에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시겠지.
믿음 좋은 사람들 이야기 아니야? 나처럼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 그냥 눈에 띄지도 않는 그런 사람들이, 솔로몬하고 비교도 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과연 들으실까? 안 들으시면 안 된, 아닌, 안 들으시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솔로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죠. 그렇게 솔로몬이 특별해서 들으실 수도 있겠지만 솔로몬이 한 기도의 내용을 하나님이 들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내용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대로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또 읽어볼게요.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들어라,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메뚜기를 시켜 땅을 황폐하게 하거나 나의 백성 가운데 염병이 돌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나의 백성이 스스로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나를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며 그 땅을 다시 번영시켜 주겠다. 이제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를 내가 눈을 뜨고 살필 것이며 귀담아 듣겠다. 아멘. 왕인 그 솔로몬의 기도만 들으시겠다는 게 아니죠. 그 솔로몬이 드린 그 기도를 들으시고 솔로몬이 구한 것처럼 누구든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시겠다. 그 기도에 응답하시겠다. 그 기도를 귀담아 듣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인종과 혈통을 다 넘어서 누구든 하나님을 찾으면 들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 듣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구하며 기도해야 하지 않을까요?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위기 가운데 있을 때, 힘듦 가운데 있을 때 주님 앞에 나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고 말씀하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그 조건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나의 백성, 스스로 겸손한 자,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는 자, 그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듣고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나님은 들으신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만 들으라고 말씀만 하시고 명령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귀를 기울이고 듣는 분이라는 겁니다. 처음에 외교 전문가가 했던 말처럼 설득의 기본은 잘 듣는 것이라고 했는데 그 말이 맞나 봐요. 하나님은 듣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설득하는 분이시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선택할 수 있게 하셨던 것은 우리를 사랑해서 그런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강제적으로 가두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무조건 복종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설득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발적으로 순종하도록 우리를 설득하시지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런 관계입니다. 왕이신 하나님, 그의 백성인 우리가 강제적이고 강압적인 그런 지배적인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주 안에서 기뻐하고 그의 백성인 것을 즐거워하고 누려야 맞는 것이죠. 그것이 힘들고 버겹, 버겁고 강제적으로 느껴진다면 우리는 아직 사랑으로 설득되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설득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의 이야기에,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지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듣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너의 고백을 듣고 너의 말을 들었으니 이제 나의 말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들어야 할 차례인 거예요. 오늘 본문 십칠 절 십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시작. 너는 내 앞에서 다윗처럼 살아라.
너는 내 앞에서 네 아버지
그래서 내가 네게 명한 것을
내가 네게 명한 것을 실천하고 내가 네게 준 율례와 규례를 지켜라.
그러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네 자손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사람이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 하고 언약한 대로 네 나라의 왕좌를 튼튼하게 해주겠다. 아멘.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을 실천하고 주님 말씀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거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경청하여 주셨으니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을 이루어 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소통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고 하나님께 이야기만 하고 과연 듣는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있는가? 나는 일방적으로 이야기만 하고 있진 않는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내가 듣고 있지 않은 건 아닌가? 그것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서로 들어야지. 서로 이야기하고 서로 들어야 그것이 소통이 되고 관계가 유지되고 그렇게 나아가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그 사랑의 관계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서로 이야기하고 서로 들어야 되는 관계이지요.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언제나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분이세요. 지금까지 그래 오셨고 지금도 그러하시고 앞으로도 하나님은 그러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듣는 분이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이야기만 하고 듣지 않고 있지는 않은가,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이 변하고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귀를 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있지는 않은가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강제적이지 않고 강압적이지 않고 그렇게 지배적이지 않았던 그 관계가 우리로 인해서 깨어지고 있지는 않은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에 의해서 그 관계를 깨뜨리면 안 되잖아요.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가 마음이 변하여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 나의 율례와 계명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겨 숭배하면 비록 내가 이 땅을 너희에게 주었지만 내가 너희를 여기에서 뿌리째 뽑아버리고 비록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였지만 이 성전도 내가 버리겠다. 그러면 너희는 모든 민족 사이에서 한낱 농담거리가 되고 웃음거리가 되고 말 것이다. 아멘. 그러니 하나님께 뭐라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마음을 거두시지 않는 분인데 우리가 이제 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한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분인데 우리는 일방적으로 이야기만 하고 듣지 않고 있으면 그 관계가 깨어지게 되지요.
이제 우리가 듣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이루어 나가야 할 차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것이 소용없다는 거예요. 모든 관계가 깨어져 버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이름도 성전도 사라져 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듣고 듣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사랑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당신을 설득하기를 원하시고 사랑 가운데 그 언약의 관계 가운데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들을 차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요. 듣고 듣고 쉬었다 들어라 입니다. 앞에서 듣고 듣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이제 우리에게 들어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그런 뜻이에요. 듣고 듣고 들었으니 이제 너희도 들어라. 이제 우리가 들을 차례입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실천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들으십시오. 이야기하셨다면 이제 하나님 말씀에 귀를 우리도 기울여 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들을 듣고 그 말씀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삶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듣고 들으며 그 영원한 사랑의 관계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